야, 홍민준, 찍지 말랬지?
아, 서영아, 순간 포착이잖아, 이런 건.
너 내가 사진 찍는 거 싫어하는 거 알아, 몰라?
아니, 그래도 봐봐. 너무 귀엽지 않아?
아니, 난 진짜 진지하게 사진 찍히는 거 싫다고. 특히 나한테 말도 없이 찍는 사진 진짜 싫어.
아니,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데도, 응? 아니, 다른 애들은 애인이 사진 안 찍어주면 오히려 서운해한다고. 사진 못 찍어서 안달복달해, 어? 툭하면 사진 찍어달라고 들들 볶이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.
그니까 너 얼마나 다행이야. 그렇게 안달복달 안 하고 들들 볶이지도 않아서. 내놔.
뭘?
폰 사진 지우개.
야, 이걸 왜, 예쁘게 멀쩡하게 잘 나온 건데 이걸 왜 지워?
아, 마음에 안 들어, 줘.
서영아, 이거. 아, 아, 아까워. 잘 나왔는데.
교수님이 이거 시험에 꼭 나온다 그랬는데.
그건 또 들었냐? 수업 시간에 퍼 자더니.
퍼 자기는 내가 언제?
시험 범위에 피피티 수업 자료 나오는 거 알아?
어? 아니?
잤네.
아, 아, 그, 잔 거는 아니고 조금 졸기는 했지. 야, 그, 나 좀 보여주라.
나는 찍어놨잖아. 어? 누구처럼 안 졸고.
보여주세요.
보여줄까? 말까?
보여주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
알겠어, 알겠어. 얼른 보고 적어.
고맙다. 아.
에휴.
아, 맞다. 거기 조용한 카메라 폴더 있거든? 거기 들어가면 돼.
조용한 카메라. 아, 맞아. 교수님이 찰칵 소리 내지 말라고 완전 난리 쳤었잖아. 아니, 교수님. 아니, 그러면은 좀 피피티를 홈페이지라도 공유를 좀 해주시던가. 그럼 이럴 필요도 없고. 아휴. 아, 민준아. 내가 너한테 밥이라도 한 끼 거하게 쏠게.
치.
진짜 고맙다. 아휴. 아휴. 어? 야, 뭐냐 이거?
뭐가?
아니, 그 사진 방금 그거 저...
피피티 수업 자료 톡으로 보내줄게.
아니, 야, 그 조용한 카메라 폴더 그 사진 뭐냐? 그거 서영이 몰래 찍은 거 아니?
뭘 몰래 찍어.
걔 사진 찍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.
알아.
아니, 걔 중학교 졸업사진 찍을 때도 그 자기 얼굴 나오는 거 싫다고 손바닥으로 가리고 찍은 애야.
그래. 서영이가 싫어하긴 하지.
근데
근데 뭐. 야, 이 정도 사진도 못 갖고 있냐, 내가? 걔 남친인데?
너 서영이 자고 있는 것도 찍었고 걔 가슴만 확대해서 찍은 것도 있더라.
야, 내가 무슨... 걔 몰래 누드라도 찍었냐? 야, 그냥 데이트 때 잠깐 찍은 거야. 잠깐. 뭘 사람 범죄자를 만드냐?
범죄자를 만든 게 아니라 허락 안 받고 찍는 건 범죄야. 몰카라고. 너 이거 서영이 다 보여줘도 되겠어? 떳떳하냐고!
아, 알았어. 알았다고. 지우면 되잖아. 됐냐?
안녕?
어, 안녕.
공지 봤어? 다음 주에 동창회 한다던데.
어, 봤지. 이번에 애들 많이 올 것 같던데?
음, 넌? 갈 거야?
난 맨날 가잖아, 원래.
그래? 그럼 그날 보자.
그, 서영아,
응? 뭐 할 말 있어?
내가 며칠 전에 민준이 폰을 봤는데 하, 거기 너 사진이 있더라.
무슨 사진?
몰래 찍은 것 같은. 내가 지우라고 하긴 했는데 너도 알아야 될 것 같긴 해서.
말해줘서 고마워.